안녕하세요. 다욜다의 다이어트 도전기 5번째 주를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리뷰부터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입원일기 두 번째 이야기고요. 입원 상황에 맞추어 계획을 세운 후 5일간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병원밥을 기준으로 식사량 줄이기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병원밥을 기본으로 먹었고요. 엄마가 만들어주신 반찬을 곁들여 먹거나 혹은 한 끼 식사를 엄마표 도시락으로 대체하기도 했습니다. 외식은 두 차례로 쭈꾸미와 닭갈비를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불량식품 횟수 줄이기인데요. 일단은 5일간 3번 정도 먹는 게 목표였습니다. 근데 결과만 보면 참 부질없는 목표가 <laughs> 아니었나 싶어요. 문병 선물도 많이 들어오고 또 병원 생활에 심심한 제가 간식을 자주 사 먹게 되더라고요. 원래 먹으려던 건강한 간식도 많이 먹었지만 빵이나 과자, 소세지 같은 간식들을 많이 먹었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량 늘리기입니다. 천천히 걷기와 계단 오르기를 시도해 봤는데요. 아쉽게도 다음날 통증이 심해져서 더 이상 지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루 3번 식후에 가벼운 상체 운동을 해주었습니다. 입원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몸무게 체크 없이 바로 다음 주 목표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는요, 밖에서 외식을 하지 않겠습니다. 병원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들어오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외식을 하더라도 병원밥과 함께 반찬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간식 줄이기의 경우 횟수를 두세 번으로 제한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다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간식을 최대한 자제하는 방향으로 횟수를 카운트해 보겠습니다. 대신 제가 직접 간식을 사다 먹거나 부탁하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의 경우 다음 주에도 가벼운 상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벽을 대고 푸시업을 하는 것과 약한 강도로 벤치 딥스를 해보겠는데요. 하루 3번 식사를 한 후에 15번씩 2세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몸이 조금 나아지면 천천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일기는 블로그에 매일 올리고 있고요. 유튜브 동영상은 매주 월요일에 올라옵니다. 오늘은 사람들을 피해서 병원 곳곳에서 녹음을 하느라 조금 소근소근 거렸는데요. 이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일주일간 병원에서 보낸 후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 모두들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